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 가을 쇼핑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메카지 복식을 제대로 알고 싶으신 그런 분들을 위한 컨텐츠고요. 바로 아메카지에 입기 좋은 가을 아우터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데님 자켓이고요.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의 가장 근본이 되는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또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또 엄청난 데님 매니아입니다. 작년 에프더블유 시즌에 제가 이렇게 제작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판매가 잘 안 돼가지고 집에 저렇게 직접 데님을 제작할 만큼 이렇게 데님 아이템을 좋아하고요. 너무 당연한 데님 자켓을 가지고 오면 우리 형님들이 또 아 너무 식상하네 이러고 뒤로 넘겨버리시니까 데님 자켓 중에서도 이렇게 아메카지 무드가 짙게 들어간 트러커 자켓을 추천드리고요. 이 trucker라는 거는 말 그대로 천구백 년대에 트럭 운전사들이 몰면서 유행해진 그런 자켓 중에 하나인데, 이 trucker와 관련된 영상은 작년 가을에도 한번 다뤘어서 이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영상에서도 이렇게 또 아메카지 아우터도 또 기똥차게 다뤄서 올 가을에 보셔도 또 상당히 유익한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일 일 이 코스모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상당히 유익하지 않을까. 예. 가능하면 생지 원단이나 좀 selvedge 원단으로 되어 있는 아이템을 저는 추천드리고요. 이런 아이템을 착용하시면서 좀 workwear 무드가 강한 레드윙 같은 부츠류의 좀 투박한 체인 이런 느낌을 좀 강하게 착용해주시면 되게 멋스럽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막 workwear 느낌이 강한 아이템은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본적인 fatigue 팬츠나 밀리터리 느낌이 강한 카고 팬츠, 아니면 이렇게 와이드한 느낌의 벌룬 팬츠 이런 아이템이랑 매치해주셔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이 트러커 자켓에서 오는 투박한 느낌 자체가 되게 강해서 하의나 다른 액세서리 이런 것들에 신경을 크게 쓰지 않으셔도 되게 아메카지나 workwear 느낌이 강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본인이 스타일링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청청 스타일에 매치해두셔도 되게 좋습니다. 상의와 하의에 다른 컬러의 데님 헤어를 매치해서 톤 차이를 주지만 데님이라는 소재로 통일감 있게 코디하는 이런 스타일링도 되게 멋있고요. 위아래를 중청 데님으로 코디하시게 되면 상당히 레트로한 느낌, 생지 컬러로 통일하시게 되면 workwear 느낌이 되게 강하게 연출이 됩니다. 연청 데님으로 위아래 색깔을 맞추시게 되면 자칫 되게 촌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스타일링에 자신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이렇게 연청은 좀 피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바로 피시테일 파카입니다. 이 피시테일 파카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이라서 가을 신상에 나오면 이 피시테일 파카들 괜찮은 것들 모아서 한번 이렇게 제품도 추천드려 볼 거고요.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다뤄보면 이렇게 보시면 뒷트입 모양이 물고기 꼬리처럼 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피시테일 파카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 정식 모델은 뭐 m51, m65 뭐 이런 식으로 모델이 있는데 육십오 년도에 나온 모델이다, 오십일 년도에 나온 모델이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m51, m65 이런 식으로 부르고요. 제가 지금은 이렇게 후드를 뗐는데 이 후드에 하얀색 털이 달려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개털처럼 빳빳하고 까스럽다, 개털 같다 그래서 개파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제가 구매한 건 정말 오래되기도 하고 좀 관리가 잘 되진 않아가지고 컨디션 자체가 정말 별로예요. 유행하기 전에 구매를 해서 내피와 후드 합쳐서 한 십만 원 초중반대로 구매를 했었고요. 요즘에 정말 상태 좋은 뭐 deadstock 같은 경우는 칠팔십만 원까지 하기도 하고, 상태가 안 좋은 것도 이런 오리지널 모델은 한 이십만 원 정도 줘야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뭐 유에스 아미나 이런 사단 마크가 있는 거를 골랐어요. 이런 게 없으면 약간 좀 밋밋하기도 하고 실제로 사용되었었다라는 게 좀 느껴지게 이렇게 사단 마크까지 딱 붙어있는 걸 골랐는데, 제가 이걸 입고 이렇게 친구를 만나러 갔었는데 그때 만난 친구가 카투사 출신인데 마침 이게 또 그 친구의 부대 사단 마크라서 약간은 좀 민망하기도 하면서 기분도 좋고 또 그랬던 <laughs> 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피시테일 파카는 코디하시기도 정말 쉽고 어떤 거랑 코디해도 아메카지 밀리터리 느낌이 되게 강하게 나는 게 특징이거든요. 기본적인 중청 컬러의 tapered 데님이랑 매치하셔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벌룬 팬츠랑 같이 코디하시거나 이너에 후드를 레이어드해서 약간 좀 캐주얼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셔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다만 너무 군복 베이스의 옷들이나 밀리터리 오리지널 아이템이랑 입으시게 되면 지나치게 이 밀리터리 느낌 자체가 과해져가지고 스타일리시하고 멋쟁이 느낌보다는 밀덕 느낌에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스타일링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바로 지나인 자켓이고요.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바라쿠타라고 하는 영국의 한 브랜드에서 시작된 골프웨어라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이제 미국 대학생들이 많이 입게 되면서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의 근본이다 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신 이런 블루종의 조상님 격인 그런 자켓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오리지널 제품은 기장도 많이 짧고 품도 많이 좁거든요. 핏 자체가 엄청 트렌디한 느낌이 아니라서 자칫 잘못 입으면 되게 아저씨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고요. 이십 에프더블유 신상들이나 룩북 이런 걸 찾아보니까 국내 브랜드들에서 지나인을 모티브로 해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정말 많거든요. 물론 이 오리지널의 핏 자체도 너무 좋지만 나의 체형에 맞게 아이템을 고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지나인은 코디도 되게 간단합니다. 정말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대로 이런 데님웨어들이랑 같이 매치하셔도 너무 좋고요. 와이드 팬츠와 함께 매치해서 좀 깔끔한 느낌을 연출하셔도 좋고 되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유행보다는 클래식으로 자리 잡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마 한 벌쯤 가지고 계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 사 번은 바로 BDU 자켓입니다. 비디유는 Battle Dress Uniform, 말 그대로 전투복이고요. 요즘 시즌에 나오는 이런 비디유들은 디자인의 틀 자체가 거의 없어지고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발루트 작년 모델인데 이런 식으로 이 BDU 자켓의 디테일들을 모티브 삼아서 나온 제품도 있거든요. 밀리터리 베이스의 옷이다 보니까 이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착용하시는데 이 오리지널 아이템 자체는 뭐 셔츠에 넥타이에 슬랙스에 로퍼 그리고 포마드까지 깔끔하게 하고 그 위에 BDU 자켓을 입는 식으로 코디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개인적으로 너무 클래식한 스타일의 옷들을 선호하지는 않아서 이렇게 발루트처럼 디테일을 가지고 와서 재해석을 해서 좀 캐주얼한 무드나 데일리하게 연출할 수 있게끔 나온 아이템들을 훨씬 더 선호해가지고 좀 취향에 맞게 오리지널 아이템이나 이렇게 좀 재해석해서 나온 디자인의 아이템들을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아이템은 정말 아메카지의 근본이 되는 그런 아이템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메카지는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타일의 아이템들을 함께 코디하시다 보면 확실히 좀 아메카지에 대한 이해도나 아메카지스럽게 코디하시는 방법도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제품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 조만간 또 괜찮은 아이템들 제가 꼼꼼히 살펴서 여러분들에게 아이템 추천까지 한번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